이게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재벌집 옷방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저희는 또 이런 독특한 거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 다음은 어디일까요? 바로 일 호선 영대병원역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입니다. 중용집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용이십삼 부동산 중개법인의 이다름 중개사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분양 조건이 변경이 되면서 지난 주말 이 주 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또 한 번 열기가 뜨거운 단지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팔십사 타입 미분양 대단지 아파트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 단지가 그 중에서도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남구 대단지 아파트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바크를 시작으로 교대역 하늘채가 사억 원대 분양가에서 최근 오억 구천이백만 원이라는 신고가를 찍으면서 이제 이 단지 힐스테이트 대명 더 센트럴 이 차도 남은 물량이 소진이 되고 나면 상승장으로 들어서게 되는데, 그 근거는 대단지, 역세권, 일군 브랜드, 팔십사 타입, 마지막 오억대라는 점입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얻어 가시고요. 저희 중용집사로 빠르게 문의 주시면 로얄동, 로얄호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시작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대구시 남구 대명로 오십팔 길 십사에 위치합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예정이고 규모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사십팔 층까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수는 아파트 구백칠십칠 세대 일곱 개 동, 오피스텔 이백육십육 세대 두 개 동, 총 천이백사십삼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옆에 일 차와 합하면 총 이천삼백삼십이 세대, 추가적으로 건너편 힐스테이트 대명 더 퍼스트 삼백오십일 세대까지 포함하면 총 이천육백팔십삼 세대의 매머드급 브랜드 대단지가 형성이 됩니다. 주차 대수로는 아파트 천사백팔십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오일 대 여유롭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독서실, 도서관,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게스트룸, 코인 세탁실 등이 있고요. 오피스텔에도 피트니스, 독서실, 게스트룸 등이 있는데 오피스텔 세대수가 많은 만큼 커뮤니티 시설이 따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일 호선 영대병원역 도보 이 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반월당 차량 십 분, 삼 차 순환도로 동편 구간이 개통이 완료되면서 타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영대병원 도보 오 분, 대구 가톨릭대학교 병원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대구 대표도서관이 개관을 했고 도서관 바로 옆에 평화공원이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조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명로, 앞산순환로, 신천대로 등 쾌속교통의 이점으로 수성구 및 대구 전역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배정초등학교로는 남도초등학교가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파트 타입은 팔십사, 백십구, 백칠십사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 팔십사 타입은 확장비 포함해서 오억 팔천사백팔십만 원에서 육억 이천사백팔십만 원, 백십구 타입은 팔억 천구백만 원에서 구억 사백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변경된 계약 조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 십 퍼센트 납입하시고 네, 이 차 계약금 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발코니 확장비 십 퍼센트 추가되고요. 중도금은 없습니다. 잔금 구십오 퍼센트 입주하실 때 납입하시면 끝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파격적인 혜택이 있죠. 순금 열 돈 한시적으로 지급하고요. 역대급 입주 축하금이 지원이 됩니다. 입주 축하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내부 구조부터 살펴보시죠. 팔사 타입 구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팬트리, 네, 현관 팬트리가 넓게 빠져 있습니다. 모든 팬트리에는 선반도 있고 창문도 있어서 결로 현상이 없고 환기도 잘 되다 보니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만의 느낌으로 이렇게 신발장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는 꼭 한 칸 이렇게 전신 거울을 두더라고요. 네. 현관을 따라 들어오시면은 바로 작은 방이 나오는데요. 기본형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창문도 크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좀 넓어요. 그죠? 가로 사이즈가 넓게 빠져 있어서 파노라마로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침실 일 번에서 나와서 바로 복도를 따라 걸어가면은 화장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에는 건식 화장실이 확장형으로 이렇게 빠져 있지만 실제로는 이 공간에 복도 팬트리가 들어간 기본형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복도 맞은편에 바로 침실 이 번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기본형으로 붙박이장은 없고 이렇게 넓게 빠져 있습니다. 확실히 창문이 크니까 더 개방감이 느껴지고 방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바로 복도를 지나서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부터 안내를 해드리자면 네, 이 식탁은 주방 옵션, 주방 특화 옵션으로 들어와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실제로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십일자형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이제 특화로 되어 있고 이제 실제로 기본형에는 이렇게 주방 긴 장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수납 공간이 여유로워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쪽도 보시면은 이 부분만 해도 굉장히 커요. 이제 공간이 넓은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선반이 있지만 여기 없어지고 이 공간이 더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도 충분히 길게 빠져 있는데 이 공간이 더 길어짐으로써 더 넓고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연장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바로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다용도실인 줄 아셨죠?
와, 너무 새로운 공간이네요.
네, 주방 팬트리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뭐 잡지나 티비에서 봤을 때는 이 공간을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딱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따로 만들 필요도 없고 살림하시는 분들, 살림 잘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팬트리 반대편으로 다용도실이 바로 나오는데 여기 좀 놀랐어요.
아니, 진짜 <laughs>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네, 진짜 너무 넓죠? 이 세탁기를 보통 뭐 요즘 일체형으로 많이 쓰지만 이렇게 두 개로 놔두고 써도 덜 답답해 보이고 창문도 있고, 네.
와, 와. 창문도 되게 커요.
그러니까요. 창문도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실외기실도 다용도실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보통은 안방 이제 베란다 이런 데 있잖아요. 그 소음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자유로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은 이런 공간을 창고로도 많이 사용하셔서 다양하게 이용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주방을 다 둘러보셨고 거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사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아파트 팔십사 타입 거실과 다를 건 없지만 또 힐스테이트만의 깔끔한 화이트 톤, 밝은 톤으로 해서 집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와,
네, 우물천장도 나 있어서 이제 개방감을 더 높였고 가쪽으로 해서 간접등도 달아놔서 집이 더 화사해 보이네요. 타일은 사실 유상 타일이고 기본형도 사실 세라믹으로 들어가서 힐스테이트만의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월 패드 좀 봐보세요.
너무 멋지다.
제가 여태껏 본 월 패드 중에 제일 고급스럽고 제일 화면이 큰 것 같아요.
음.
뭐든 큼직큼직한 게 좋잖아요. 막 이렇게 보는 것보다. <laughs> 마지막으로 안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이제 타 아파트와 이제 비슷한 크기로 나와 있고요. 근데 여기는 또 특별한 점이 발코니가 보통은 한 여기서 끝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정도, 한 타일 세 칸 정도의 그런 길이가 더 연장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오,
그래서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대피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안방 공간도 한, 네, 요, 요 정도 더 나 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넓은데요? 오,
더 가로가 긴 느낌이고 화장대도 보시면은 이렇게 기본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거울로 장이 잘 짜져 있고 딱 깔끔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엄청 크고 행거가 이렇게 딱 정석대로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
와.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있다 보니까 환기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수전과 세면대도 이제 기본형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 저희와 함께 보셨고요. 지금 바로 백십구 타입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백십구 비 타입입니다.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이렇게 나와 있고 유상 옵션으로 클린 현관이라고 기본으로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와 의류 관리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형으로 현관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관을 따라 들어오시면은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이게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재벌집 옷방 아닙니까? 맞죠?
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완전히 자기애가 충만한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근데 여기 완전 거셀존 아닙니까? 옷방으로 사용하시면은 또 이제 또 좋을 것 같아요. 기본형으로는 방 하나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너무 예뻐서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안방으로 바로 들어오시면은 안방 자체가 굉장히 커요. 침대 두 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발코니 나와 있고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또 되게 넓죠. 사십 평대라서 그런지 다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대도 이렇게 좌식으로 잘 나와 있고 히든 공간이 또 안방 드레스룸이 방 하나 크기예요. 네, 엄청 크죠? 거울도 크다. 여기는 진짜 옷 매장 같다 지금. 그쵸? 이 간접등까지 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공간 활용도 이렇게 선반도 이렇게 밑에 층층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도 와, 샤워 부스가 굉장히 크네요. 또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근데 이렇게 꾸미는 데는 어, 얼마 정도 드는 거예요?
한 삼백만 원은 할 것 같은데.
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음. 직사각형형으로 나와 있는 침실인데 이게 침대 두고 해도 이, 이만큼 공간이 남아가지고 답답해 보이는 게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창문도 크고. 근데 이곳은 침실 삼 번인데요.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오자마자 드레스룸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 방과 사이즈가 똑같아요. 여기는 침실로 사용하시는데 이 붙박이장은 또 기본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공용 화장실, 거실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기본형으로 깔끔하게 정말 힐스테이트만의 느낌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옵션 타일보다 이런 기본형 포세린 타일을 선호하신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이 기본이 예쁜 것 같아요. 화사하니 복도 팬트리인데요. 어, 수납이 팬트리가 깊게 빠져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많네요. 그리고 여기 백십구 비 타입이 복도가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서 강아지 장난감 던지면 완전 <laughs> 좋겠는데. 거실. 또 거실도 엄청 크죠? 근데 여기 백십구 비 타입은 전 세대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일조권도 좋고 조망도 제일 좋은 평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방도 조금 보시면은 저희가 평소에 보던 그런 사각형 주방이랑은 또 거리가 멀어요.
독특하다.
그러니까요. 저희는 또 이런 독특한 거 좋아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요리하다가 티비도 볼 수 있어요. 음.
오.
여기 식탁이 주방 특화로 들어와 있어서 이제 실제로 기본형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제 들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간단하게 여기 앉아가지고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자체가 그런 딱딱한 사각형으로 빠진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모서리에 포인트로 꾸며진 느낌이어서 이제 젊은 부부분들은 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냉장고 장도 이렇게 나 있는데 비스포크로 이렇게 세 칸 꾸며놓으니까 되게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 사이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오는데 어, 여기도 네, 팔사 타입도 다용도실이 넓었는데 백십구 타입은 여기는 또 일체형으로 놔뒀네요.
어, 저는 무슨 방인 줄 알았어요. 와.
손세탁할 수 있는 빨래볼이 있습니다. 똑같이 창문이 나 있어서 환기하기에도 좋고 탈출형 대피시설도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가 남서, 남동향 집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이제 해 받으면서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딱 하고 또 여기 누워가지고 오티티 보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집이 넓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뷰도 너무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view도 이제 앞산 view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커뮤니티 센터 좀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아이숲 놀이터라고 실내 놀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도서관, 독서실, 피트니스, 지엑스룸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칠천칠백 평이나 되다 보니까 동간 사이가 멀어서 간섭도 적은 편입니다. 오피스텔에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데가 없어요, 잘. 근데 여기는 오피스텔도 이백 세대 이상이 되다 보니까 피트니스 센터, 놀이터, 공유 오피스, 북카페, 뭐 게스트룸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 중용집사와 함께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살펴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현재도 대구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철저히 따르고 있는데요. 금리는 낮아지고 정부에서는 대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대구 부동산 시장이 역대급 공급 폭탄이었다면 앞으로는 역대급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실제로 입지가 좋은 곳, 대단지 아파트 위주로 미분양 아파트들이 소진이 많이 되고 있고 프리미엄 거래도 되고 있는 이 상황에 현재 대구에서 뜨고 있는 대장 아파트들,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그리고 두류역 자이까지 이 아파트들이 모두 천 세대 이상 대단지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특히 지금은 남구가 저평가가 되고 있는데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주변 아파트들 시세를 끌어올리면서 큰 파동을 일으켜 최근 십이월 육일에 교대역 하늘채 신고가 찍었죠. 그 다음은 어디일까요? 바로 일 호선 영대병원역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입니다. 미분양 줍줍 알아보시는 분들, 미래 가치가 있는 아파트 알아보시는 분들, 저평가된 우량부동산 알아보시는 분들은 바로 이곳 일군 브랜드 대단지 역세권 팔사 타입 마지막 오억대 아파트라는 강력한 메리트를 가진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전화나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로얄동 로얄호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용이십삼 부동산 중개법인은 한 번의 계약으로 끝이 아닌 추후에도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으로 고객님들의 소중한 부동산 자산을 성심성의를 다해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른 명이 넘는 공인중개사분들이 대구 전역에 있는 아파트 분양, 매매, 전세, 임대차까지 모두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세금적인 부분들까지 전문적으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십시오. 오른쪽에 구독 버튼 보이시나요? 저희 중용집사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수고 많으셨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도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용집사 이다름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